안녕하세요. 셀프스토리지 아이엠박스를 운영하고 있는 남성훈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아이엠박스 고객에 대해서 분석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그럼 누가 맡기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많겠는데 지금 데이터를 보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엠박스 고객 분석. 2025년 3월 아이엠박스 보관소 이용하고 계시는 298명의 고객을 분석했습니다. 고객분들의 성별, 나이, 주거 형태, 거주 형태, 선호 지점, 선택 이유, 보관 이유에 대해서 분석을 했는데요. 가장 먼저 저희가 볼 자료는 바로 성별입니다. 많은 분들이 생각하기에 남자보다는 여자가 더 많이 집을 맡기실 거라 생각하실 것 같은데, 남자분들이 자주 사용하지 않는 어떤 장비라든가 어떤 그다음에 레저용품, 그다음에 어떤 소장품 등을 맡기시는 분들이 많고, 두 번째는 연령인데요. 연령 중에서 가장 많이 짐을 맡기시는 분들은 31살부터 35살의 분들입니다. 그 다음 짐을 많이 맡기시는 분들은 26에서 30살, 그 다음은 36살에서 40살, 그 다음은 20에서 25살. 거의 40살 이하, 40세 이하의 분들이 거의 76%, 거의 80% 가까운 분들이 짐을 맡기고 있어요. 확실히 젊은 분들이 짐을 많이 맡긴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누가 짐을 많이 맡, 특히 어르신분들 같은 경우는 누가 짐을 많이 맡길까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보시면 실제로 젊은 분들이 이렇게 짐을 많이 맡기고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30대 초반, 31살부터 35살까지 가장 많은 분들이 짐을 맡기고, 그 다음이 26살에서 30살 분들이 짐을 많이 맡깁니다. 이런 분들은 이제 1인 가구가 많고 이동이 작고, 그 다음에 어떤 제 개인의 여가 생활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실제로 짐을 많이 맡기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거 형태를 보시면 주거 형태에서 가장 많은 주거 형태는 바로 아파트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파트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고, 그 다음이 원룸입니다. 아파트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은 이유는 최근에는 이제 가정집에서 자주 사용하지 않는, 특히 아이를 키우는 분들이 정말 많은 집을 맡기고 있고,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보관 공간이 필요해서 집을 맡기시는 분들이 많은데 개인의 보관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이 훨씬 많다. 클라우드 개념의 보관 공간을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재밌는 거는 짐을 맡기시는 분들 중에 가장 많은 비율이 월세예요. 월세 거의 44%에 가까운 분들이 월세고, 이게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1인 가구가 많이 사는 데는 거의 대부분이 월세입니다. 그리고 가정집 같은 경우는 월세, 전세, 자가 비율이 거의 3분의 1씩 비슷한 곳도 많이 있고, 근데 현재 지금 전체적인 데이터를 봤을 때는 젊으신 분, 1인 가구, 월세 비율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밌는 거는 자가 비율이 그 두 번째로 많아요. 실제로 자기 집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정말 집을 많이 맡긴다. 전세에서 월세로 트렌드가 많이 바뀌고 있는데 앞으로 확실히 짐을 맡기시는 수요는 더 많이 늘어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셀프스토리지 이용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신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위치입니다. 자기 집 주변에 보관소가 있는지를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자기 집 주변에 가까운 곳에 보관소가 있으면 실제로 짐을 맡기는 보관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아이엠박스 또는 보관 서비스를 이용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 라고 했을 때 위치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위치 다음에 이제 가격. 가까운 곳에 위치한 걸 제일 우선적으로 고려하고 그 다음에 그 거리, 비슷한 거리에 있을 때 조금 더 저렴한 걸 선호하는 그런 현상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이엠박스도 정말 많은 지점을 오픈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고객들에게 보다 가까운 곳에 보관 서비스가 있다는 것을 계속 어필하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아이엠박스 선택한 이유가 뭐냐? 가까운 곳에 아이엠박스가 있었기 때문에 아이엠박스 선택을 했습니다. 아이엠박스 선택 이유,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었고 가까운 곳에 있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엠박스가 많은 지점을 열려고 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이 셀프스토리지 업 같은 경우는 공급이 수요를 만들어낸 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점을 많이 열면 열 만큼 그만큼 수요가 더 많이 늘어나게 됐어요. 자기 집 주변에는 없다가 보관소가 생겼네? 셀프스토리지 생겼네? 라고 하면 나도 한번 집을 맡겨볼까? 하는 수요가 많이 있어서 실제로 공급이 수요를 이끌어내는 그런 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저희가 오픈하고 있는 지점이 정말 엄청나게 빠르게 지금 점유율이 올라오고 있고 수익이 나오고 있어서 장기적으로 정말 셀프스토리지 비전이 밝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어떤 사람들이 왜 짐을 맡기냐 가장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 가장 많은 분들이 개인의 보관 공간이 필요해서 맡기신 분들이 제일 많습니다. 개인의 보관 공간이 필요한 분들이 42%, 그 다음에 실제로 주거 면적이 협소해서 맡기신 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실제로는 개인의 보관 공간이 필요해서 이런 개인의 보관 공간을 기반으로 해서 계절용품, 굿즈, 레저용품, 소장품을 보관을 하는 거고, 실제로 이사 날짜가 맞지 않아서 맡기신 분들이 28%인데, 이렇게 이사 날짜가 맞지 않아서 맡기신 분들도 한번 이사 날짜가 맞지 않아서 집을 맡겼다가 계속 보관 기간을 연장하는 그런 서비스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사 날짜가 맞지 않아서 맡기시는 28%를 제외한 거의 72%의 이상은 개인의 공간이 필요해서 집을 맡기는 거고, 결국 이사 날짜가 맞지 않아서 짐을 맡기시는 분들도 한번 이용해 보면 너무 편안하니까 계속 보관 기간을 연장하는 그런 서비스로 아이엠박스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이제 고객 데이터를 분석함으로써 보다 더 쾌적하게, 보다 더 나은 보관 서비스를 제공하기 많이 노력하고 있고, 앞으로도 이런 고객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고객에게 더 편리하고 더 신뢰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